안녕하십니까, 이장입니다. 제가 칼국수를 이렇게 지금 예쁘게 또 밀었습니다. 지금 항상 꽃 갖고 만든다고 얘기했죠? 이거는 길이가 엄청 길게 밀었습니다. 넓이보다는 길이를 면은 좀 길이가 좀 길어야지만이 이렇게 맛있는 것 같아요. 길이를 한번 봅시다. 이거 좀 보세요. 길이 엄청 길죠? 길이가 이렇게 많이 길어요. 다 밀었으니까 면을 넣어서 한번 끓여봅시다. 아, 진짜 너무 맛있겠습니다. 팥물을 이미 해서 냉장고에다 다 넣어놨습니다. 그러면 끓이기만 하면 우리는 이렇게 반죽을 해가지고 반죽을 수제비도 할 수 있고 이렇게 냉장실에 숙성을 시켜놓으면 이거는 한 이틀 정도 이렇게 너무너무 맛있게 먹을 수 있습니다. 일단 면은 밀었으니까 일단 국수를 한번 끓여보겠습니다. 아, 같이 지금 한번 끓일 때 많이 끓여서 이렇게 호박죽도 냉동실에다 이렇게 해놓듯이 떨어지면 또 해놓고 떨어지면 또 해놓고 합니다. 칼국수를 너무 많이 넣으면 또 되직하니까 이렇게 저번에 양술에서 할 때는 팥이 수입팥이 돼가지고 굉장히 썼어요. 써가지고 한번 해가지고 끓여서 버리고 다시 그걸 갈았더니 색이 예쁘지가 않더라고요. 역시 우리 국산 팥으로 해야지 색감도 빨갛고 예쁘고, 와, 그날 아주 진짜 혼났습니다. 사실은 맛이 너무 없었거든요. 우리 팥으로 하면 아무것도 안 넣어도 그 팥 자체의 그 특이한 그 달콤한 맛이 있거든요. 팥의 향기. 이렇게 맛있는 팥을 세상에 아주 써가지고 못 먹겠더라고요. 그 수입 팥에다가 단맛을 더 있어주기 위해서는 약간 소금 간이 들어가줘야지 팥이 맛이 확 살아납니다. 색감도 예뻐지고. 다 됐습니다. 간도 맞고 이렇게 이거 보세요. 국수 길이가 얼마나 길게 했는지 몰라요. 다 됐습니다. 더 이상 끓이면 붙어버리니까 안 되고. 우와, 우와, 맛있겠다. 한번 퍼보겠습니다. 하나, 하나, 둘, 하나, 둘, 셋. <laughs> 와, 하나, 둘. 우와. 팥죽 한 그릇이 완성이 됐습니다. 아, 색감 예쁘죠?
와, 윤기가 반질반질 납니다. 길이가 굉장히 길게 이번에는 밀었어요. 와, 맛있겠다. 우리 같이 먹어요. 아이고, 맛있겠다.